자, 이번에는 부목 사용 원칙입니다, 여러분. 자, 아까 골절을 입었을 때는 부목을 하고 이동을 하고, 근데 그 골절이라도 상처가 있다면 드레싱을 먼저 하고 부목을 대라 그랬죠. 그럼 이때 부목을 할 때 어떤 유의사항이 있습니까? 하는 부분입니다. 자, 1번에서 12번까지 여러분 한번 꼼꼼하게 다 봐주시겠습니까? 자, 부목을 댈 때도 마찬가지로 그 부위의 감각, 순환 같은 거, 혈액순환 점검을 하라. 그리고 사지가 심하게 구부러져 있으면 어떡하라? 부드럽게 잡아당겨서 펴라. 그 다음에 4번 기억하셔야 되겠죠? 개방된 상처는 어떡하자? 소독을 하고 거즈로 덮은 다음에 부목을 대자라고 했어요. 봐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7번에도 개방성 골절이 있을 때는 튀어나온 뼈끝을 억지로 밀어넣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8번 환자를 옮기기 전에 부목을 먼저 대라 라고 했죠. 그리고 부목을 대기 전에 10번에 보시면 개방성 상처는 지혈이 먼저겠죠. 출혈이 지금 심하면 안 되니까 지혈을 먼저 시켜라. 그리고 부목을 적용할 때 12번에 보면 환부를 어떻게 해주라고요? 올려라, 올려라. 그리고 냉찜질을 해줘라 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기억을 하십니다. 봐주실 것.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환자를 한번 운반해 보겠습니다. 자, 환자를 운반할 때, 자, 우리가 침대차, stretcher car로 간다든지 또는 운반한다고 했을 때 평지를 갈 때랑 내려갈 때는 다리가 환자 쪽에 말이에요. 환자의 다리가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가라. 환자의 다리가 앞으로 가라. 자, 평지를 갈 때랑 내려간다니까 언덕을 이렇게 생각해봐요. 언덕을 간다면 이때 내려가는 때, 이때 내려갈 때 머리가 밑으로 있으면, 앞으로 가 있으면 머리가 밑으로 쏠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쪽이 다리가 앞으로 가도록 하라. 평지 갈 때도 다리가 앞으로 가도록 하라. 그 말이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올라갈 때, 자, 올라갈 때 여러분 이때 머리가 앞으로 가는 거죠. 이때는. 왜냐하면 머리가 만약에 밑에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밑으로 자꾸 쏠리잖아. 그래서 머리가 앞으로 가는 거죠. 결론, 올라갈 때는 어떡한다? 머리가 앞으로 가고 내려가거나 평지를 갈 때는 다리가 앞으로 간다는 거. 그리고 리더자는 여러분은 어디에 쓴다? 환자의 머리 쪽에 서야 환자의 상황을 판단하면서 환자를 이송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리더는 환자의 머리 쪽에 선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쇼크. 자, 쇼크에는 종류가 있다. 자, 쇼크의 종류가 몇 가지가 여기 언급이 됐는데요. 환자가 엄청나게 심하게 피를 많이 흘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절반을 잃어버리면 죽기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출혈이 너무 심해. 그리고 또 화상을 입었어. 이럴 때는 화상을 입으면 여러분 피의 성분 중에서 어떤 성분을 많이 바깥으로, 혈관 바깥으로 나가버립니까? 혈장 나가죠. 출혈을 입었을 때랑 화상을 입었을 때 둘 다 혈액을 부족하게 되는 거죠. 이래서 쇼크가 나타나는 거를 저혈량성 쇼크라고 합니다. 적으셔야 되겠죠. 저혈량성 쇼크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혈량성 쇼크는 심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 모여드는 피 자체가 부족해서 생기는 쇼크다. 출혈이나 화상 이런 것 때문에 쇼크가 나타나는 거는 저혈량성 쇼크라고 하고, 두 번째는요, 피는 안 부족해요. 피는 안 부족한데 심장이 뛰는 힘이 약한 거죠. 심장 박출력이 약한 거죠. 쥐어짜는 힘이. 그래서 생기는 쇼크는 뭐라고 한다? 심인성 쇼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환자가 심근경색증이야. 그럼 심근경색증이면 심장이 쥐어짜는 힘이, 박출력이 떨어지겠죠. 심박출력의 문제로 생기는 쇼크는 심장 니가 원인이야 라고 해서 심인성 쇼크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갑작스러운 알레르기, 말벌, 땅콩, 페니실린 이런 급성 알레르기 또는 위급 상황, 그런 쇼크는 뭐라고 합니까? 아나필락시스라고 하죠. 아나필락시스 적어두셔야 되겠죠? 아나필락시스 쇼크죠. 과민성 쇼크라고 하죠. 그래서 얘는 아주 갑작스러운 알레르기 반응이고, 이거는 정상이다 비정상이다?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이고, 그리고 이때 어떤 거를 투여하자? 에피네프린을 투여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피하든 정맥이든 이런 쪽으로 에피네프린이 들어가겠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쇼크 중에서요, 신경성 쇼크라는 것도 있어요. 자, 신경성 쇼크는 어떤 쪽의 문제다? 척추. 그래서 척추 손상 또는 척추 마취하고 나서 혈관이 수축, 이완, 수축, 이완 되는 능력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척추를 다쳤을 때 일어나는 거고, 혈관 수축, 이완, 수축, 이완이 제대로 안 되는 거, 그거를 뭐라고 한다? 신경성 쇼크라고 하겠습니다. 자, 쇼크 간단한 정의, 왜 생기는지 예, 기억을 하실 것. 그 다음에 밑에 쇼크 시 증상이라고 돼 있죠. 자, 여기 여러분이 뭐를 적는다? 여러분이 적으세요. 먼저 혈압 적으시고요. 아시지만 적어두세요. 혈압 적고요. 그 다음에 또 맥박 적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호흡 적어야 되겠죠. 그리고 체온 적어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피부 적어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변 어떤 상태인지 적으셔야 되겠죠. 되셨습니까? 적어보시겠습니까? 자, 혈압은 뭐라고 적으셔야 됩니까? 혈압은 떨어진다. 저하가 되겠죠? 혈압 저하. 맥박은 뭐라고 적으셨습니까? 약하고 빠른 맥박 적으셨죠? 약하고 빠른 맥박. 그 다음에 맥박하고 호흡은 항상 같이 간댔죠? 그럼 호흡도 어떨까? 얕으면서 빠른 호흡. 그 다음에 체온은 심장과 폐가 지금 점점 꺼져가고 있으니까 몸의 온기도 어떨까요? 떨어지겠죠? 체온은 저하. 그럼 피부는 어때요? 차갑고 축축하겠죠? 그리고 산소가 부족하니까 창백하겠죠? 더 심하면 청색증 나타나겠죠? 피부는 차갑고 축축하고 창백, 청색증 이런 거 적으셔야 되죠. 소변은 양이 어때요? 소변 양은 적겠죠? 혈압이 떨어진다는 말은 그죠? 내 몸에 수분이 적은 거니까 소변량도 적습니다. 핍뇨가 나타나겠죠. 자, 그런 게 쇼크의 대표적인 증상이었습니다. 그럼 쇼크 때는 어떤 처치를 해야 됩니까? 라는 게 1번에서 7번까지 있죠, 여러분. 너무나 기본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기억을 하시고, 특히 7번 같은 경우에 금기가 아니면 BP를 빨리 올리려면요, 정맥주입 속도를 조금 어떻게 하자? 빠르게 하자. 조금 빠르게 하자. 그리고 6번에 수분을 자꾸 줘야 쇼크, BP를 올릴 수가 있겠죠. 근데 이때 수분을 줄 때는 주로 어떻게 준자? 의식이 없을 거니까 의식이 없을 때 경구로 주면 기도가 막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로 비경구로 준다. 비경구로 준다는 말이 수액으로 들어가겠다. 그 말인 거죠. 쇼크 알아두실 것, 처치 방법 중요합니다. 기본이니까 알아두십니다.